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오늘 새로 나온 요 저, 여기 있는 뭐라 해야 돼, 현질캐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초반 캐로는 음, 뭐 데려가지? 이블 얘 데려갈게요. 자, 얘의 성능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선 일단 토일렛 시티로 들어갑니다. 이제 여기에서 인센즈 뭐 요거 이제 요거에도 있죠? 어? 아, 돈 부족하네. 좀 슬로우 걸어. 많이 때려야지. 안돼, 넘어간다. 확실히 어렵네요. 아니, 여기 나면은 왜 이렇게 어려워? 안돼, 안돼, 털린다. 음. 자, 이 캐릭터로는 삼십오 웨이브는 갈 수 있네요. 자, 그래도 삼백구십구 로벅스 치고는 사기긴 하네요. 솔직히 삼백구십구 로벅스 치고는 꽤 세요. 혼자서 남해까지 여기까지 온 걸 보면 사기 같아 보이긴 하는데 아마 전설 나눔 정도 예상됩니다. 만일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신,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하여 여기 있는 전설들 중 한 마리 정도는 좀 적고 두 마리를 추첨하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우편이 없네? 어떡하지? 아, 친추를 해서 그 제가 보내드릴게요.